미리 씨?
깜짝이야.
아니, 여긴 웬일이에요?
유연 씨야말로 여기 웬일이에요?
어? 미리야.
어디 갔다 왔어?
아는 사이예요? 두 사람?
아니 고시원에서만 됐지 어떻게 여기서 또 만나?
인연 아닌가?
속도 좋으세요. 좋으냐? 아니 어디가 그렇게 좋아?
글쎄, 사람 좋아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야 되나?
그때 말한 고아원 오빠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얹혀 사는 사람이고?
신입사원인가 봐. 세일즈 한다던데?
그래서 여기저기 고시원을 돌아다니는구나. 참, 그래서 어떻게든 넘겨붙으려고. 웃겨 진짜.
좋은 사람 같던데.
사람이 좋으면 뭐해. 가진 게 있어야지. 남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늦었어?
누가 내 졸업증명서를 가져다 위조하는 데 썼다나 봐. 그것 때문에 경찰서까지 불려갔다 왔어. 벽엔 이거면 되겠어?
어떻게 그런 짓을. 범인들은? 잡힌 거야?
위조 서류가 너무 다양해서 범인 식별은 아예 불가능한가 봐.
어, 다행이다.
무슨 말이야, 그게?
그만하기를 다행이라고. 왜? 내가 언제 한번 저녁 살까? 이사온 기념으로 말이야. 아님 어딜 놀러 가든지. 왜?
아, 아니, <laughs> 좋아서 너 오니까. 아, 너 아니었으면 나 혼자 진짜 우울할 뻔했는데. 고마워.
무슨.
수배된 업자를 통해서 3,000불을 건넨 혐의랍니다. 호주서 대학을 나왔다는 것도 거짓말이었고요.
아유, 돌겠네 진짜!
궁금하신 심정은 충분히 이해하는데요. 정식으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어떠한 답변도 드릴 수 없습니다. 지장이 없나요?
이번이 두 번째라고 하던데 혹시 의심하는 직원은 또 없나요?
그 부분에 있어서 두 번째라고 단정 짓지 말아주십시오. 아직 그 부분도 정확히 수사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세계적인 리조트 그룹 몬도의 인수를 앞두고 있는 호텔 A의 직원들이 학력 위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급기야 정직원들까지 그 논란의 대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사회 전반적으로는 각계 고위 인사들의 학력 위조 커밍아웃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장병호 이사님 만나시러 출발하셨습니다.
각 언론사와 방송사 연락해서 이 시간 이후로 호텔 A 인수 관련 기사나 보도 있는지 살펴주시고 있다면 모두 보류시키세요. 조만간 저희 쪽에서 기자회견 있을 거란 말씀도 하시고요. 손 놓고 앉아있다간 그룹 전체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을 수도 있어요. 인수를 포기한다고 나서는 방법도 고려해야 할 시점인지도 모르고요.
네, 부회장님.
알았어. 지금 사무실로 올라갈게. 무슨 소리야 그게? 송 본부장이 온다고?
출발했대. 갑자기 결정된 일이라 우리한테 알릴 겨를 없었다고 양해 구한다고 그러는데 저기 혹시 박 대리 때문 아닐까?
들어오시라고 해요. 오셨습니까? 그 말씀은 그러니까 호텔 인수를 포기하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호텔의 이미지가 영업에 중대한 차질을 빚을 만큼 떨어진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드러나진 않았지만 총리 방한에 따른 유양의 실종과
그건 이미 해결해낸 문제입니다. 총리 측에서도 문제를 삼지 않았어요.
인정합니다.
그런데요.
도덕적인 하자는 무능과는 별개의 문제니까요.
그 말은 결국 직원들의 학력 위조가 문제가 됐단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특별한 조치가 강구되지 않는 한 조만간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인수포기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이게 한 배를 타고 가야 할 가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에 대한 조치인가요?
조직이 보여줘야 할 도덕성과 신뢰는 한 사람의 노력으로 단시간에 회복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수가 발표됐다가 다시 결렬된 호텔은 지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썰물처럼 투자가 빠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이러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 상태로 인수협상을 진행시키는 건 저희 그룹으로서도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미지를 쇄신할 일련의 일이 생기지 않는 한 호텔 A의 미래가 밝지 않다는 말씀이신가요?
죄송합니다.